안녕하세요, 류져니입니다. 오늘도 일정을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후쿠오카에서 유명하다는 카페에 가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있다가 오마카세를 먹어볼 예정이에요. 일본에서 먹는 오마카세는 어떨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오마카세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어를 못해서 일본어를 할 줄 아는 동생이 예약을 해줬어요. 근데 뭐 엄청 고급은 아니고 어, 그렇다고 저급도 아니지만 한 적당한 금액대에 오마카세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할게요. 그럼 고고싱! 여기는 일본 사람들이 엄청 좋아한다는 카페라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요. 레크 커피라고. 아침에 간단하게 많이 먹고 가신대요. 이런 이름 모를 타르트 케이크도 있는데 엄청 맛있어 보여요. 아주 비주얼 좋은 허니버터.
해드릴까요?
아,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 앞에 의자가 있어가지고 의자 빼주실, 빼드, 빼드릴까요? 물어봐 주신 너무 친절한 점원분. 괜찮아요, 의자 비교. 버터 토스트랑 이렇게 드립 커피랑 따뜻한 커피 이렇게 다 해서 구천오백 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커피 마셔보겠습니다. 짠. 맛있다. 아, 진짜? 어. 음, 레크 커피. 렉커피에 허니버터 토스트. 맛있습니다. 빵결. 달콤, 고소, 짭조름, 촉촉, 바삭. 먹어, 뭐. 어? 카페에서 나왔고요. 이제 그 동생이 예약해준 오마카세로 갑니다. 일 점 일 킬로미터라서 그냥 걸어가 보려고요. 잔뜩 기대한 엄마. 가다가 보이는 마트가 있어서 좀 큰 마트 같길래 들어왔는데 일본은 요런 도시락 한 오천 원 정도에 파네요, 마트에서도. 근데 어, 또 밥, 밥덩이 새끼잖아. 요런 거 연어김밥 한 구백 원. 생선 같은 거 이렇게 구워서 파는데 사천 원.
고등어도 구워서 파는데 이천오백 원? 이천칠백 원? 생각보다 도시락이 엄청 싼데? 이렇게 사천 원 안 하고 이런, 이런 것도 사천 원 안 하고 명란이랑 고등어까지 있는 거. 그러면 내 벤또 이- 이런 거 샀지. 이런 거 알았으면. 나 이런 거 있으면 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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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런 거 그러면 어, 천 원. 어, 그냥 이거 그냥 이런 거 천 원이면 아침에 그냥 하나 씻을 필요도 없고. 삼 종 세트.
어, 아, 김치 엄청 말고.
배추김치, 오이김치, 깍두기 해서 이천팔백 원. 어, 급하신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근데 갑자기 등장한 고등어 초밥. 이게 여섯 개 정도에 이천칠백 원 정도. 마트에서 연어알이랑 우니를 주다니. 참치, 연어, 우니, 연어알.
어, 생선이 두툼하다.
어, 육천, 뭐 육천 원 정도? 그, 와, 이거 여, 구성, 구성 계란, 연어, 뭐 이렇게 한치랑 참치. 스시카즈야. 아, 다른 가게, 다른 스시집 들어가가지고 미안합니다. 이건가? 오마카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스시카즈야라는 곳이에요. 젊은 셰프님이 하는 곳인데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와봤어요. 새우를 막 손질하고 계세요. 짜자잔. 여기는 촬영이 금지라고 해서 음식만 한번 찍어볼게요. 땡어 가리비입니다. 가리비. 자완무시. 와, 새우, 김치, 오도로, 오도로, 기간, 안키모, 우니, 우니, 조개탕, 된장국. 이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맛있어 보이는 초밥. 참치맛기랑 계란입니다. 계란. 디저트. 스시를 먹고 나왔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어요. 우리나라 같으면 한, 한 십만 원 정도 코스에 나올 법한 그 정도 금액대 참치 이런 게 나오고, 많이 사진을 못 찍었지만 정말 맛있는 곳 주소도 한번 남겨놓을게요. 잘 먹었습니다. 이제 버스 타고 오호리 공원 쪽으로 넘어가서 내 커피를 마시러 가봅니다. 일단 공원이 너무 예쁩니다. 고즈넉하고 걷는 사람들도 많고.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오호리 공원 스벅 다들 아시죠? 쇼트 사이즈 마차 라떼랑 더블 마차 라떼랑 크림 브륄레 라떼 이렇게 시켰더니 천십 원, 그러면은 구천오백 원 정도 나왔습니다. 안쪽 바 자리에 앉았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밖에 날이 추운데도 여기서 커피 드시는 분이 많네요. 음료 등장. 역시 일본은 마차죠. 마차. 아, 쇼트 사이즈 너무 귀엽다 진짜. 더블 마차 라떼. 짜잔. 엄수. 크림 브륄레 라떼 어때? 나나나. 크림 브륄레 라떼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아름답게 생겼습니다. 크림 브륄레, 크림 브륄레 라떼 우리나라에도 있나요? 너무 맛있는데? 토마타 상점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여기가 상점가 중에 좀 저렴한 데라고 하더라고요. 보면 이런 수산에 보면 연어 알이랑 연어 올라간 게 세금 포함 구백칠십팔 엔이면 구천 원이거든. 우리나라 이런 거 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 참치 약간 지라시 스시 이런 것도 구천 원. 요런 데도 저렴합니다. 신 마사지 이만 팔천 원. 오, 싸다 싸다. 우동집도 있고요. 와, 근데 얼마? 우동 얼마? 우동 아니다, 사백십 엔. 우동 삼천, 삼천구백 원. 튀김도 올라갔는데? 아. 오. 뽕에 가득 차오른다. 일본에서 만난 제니. 이게 다 우리, 우리나라 아이돌이다, 엄마. 이렇게 다이소도 있어요. 다이소. 일본 다이소. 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는 간단하게 몇 가지 쇼핑만 살짝 즐겨보고 돌아갈게요. 쇼핑을 마치고 이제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 유니클로에서 만 구천 엔을 샀는데 그러면 십팔만 원 정도 되거든요. 십팔만 원인데 패딩 세 개, 히트텍 세 개, 니트 두 개, 가디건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샀어요. 그래서 막 너무 많이 사가지고 이걸 지금 집에 넣어놓고. 근데 한국에서 참고 패딩 안 사기를 너무 잘했다. 여기에서 한 개에 삼만 오천 원에 패딩을 샀거든요. 면세도 되니까. 그래서 엄마가 엄마, 거의 엄마만한 그 봉다리를 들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집으로 돌아가서 짐 놔두고 저녁을 먹으러 가볼게요. 아니, 아까 오마카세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너무 배가 또 고파졌다. 너무 쇼핑에 집중을 했기 때문이겠지? 짐을 내려놓고 이제 밥 먹으러 출발해봅니다. 웨이팅이 많을 것 같아서 진짜 추억의 키와미야 함바그.
여러분,
하카타역에 내렸습니다. 제이아르 하카타역. 이야, 오늘 요즘 사람이 너무 많은데? 엄청 예쁘게 잘 해놨어요. 왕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블루 트리도 너무 예쁘다. 뭐라 하지 이거? 빤딱트리. 빤딱트리. 아, 예뻐. 여기 막 눈꽃도 나오고요. 웨이팅 한 시간째 메뉴를 받았고요. 어, 이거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두 개 해서 그 달콤 소스랑 아니다 아니다 달걀 반숙 볶음 소스랑 히말라야 돌소금 이걸로 하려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이렇게 그 세트가 있는데 세트를 하면 밥이랑 미소된장국, 샐러드, 아이스크림 이렇게 다 주거든요. 이렇게 하면 한 사람당에 요거 천, 천사, 천사백 엔 정도 합니다. 드디어 고지가 보입니다. 드디어 한 시간 반 기다린 음식이 나왔습니다. 저는 계란 소스, 엄마는 양파 고추 소스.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올려가지고 너무 맛있겠다 진짜. 너무 맛있겠다. 근데 저거 자리가 너무 협소해가지고 찍을 수가 없지만
맞네.
제가 맛있게 먹을게요. 너무 맛있겠다. 윤기 좌르르. 진짜 한 시간 반 기다려 먹은 보람이 있어요. 짠! 이게 또 정말 맛있지. 아이스크림 다 먹고 나왔어요. 화면이 기름이 튀어가지고 화면이 너무 뿌옇다. 정말 너무 맛있었습니다. 엄마가 함박스테이크 싫다고 했는데 여기서 먹고 엄마는 함박스테이크를 좋아하게 됐다는 그 정도의 맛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맛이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한 시간 반까지 기다려서 먹지 마세요.
맛있었어요. 지금 추워.
<laughs> 저도 너무 추워요.
얼었어, 몸이.
집에서 소고기 사서 다져가지고 양념해가지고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추워.
아니, 그런데 맛있었어.
근데 맛있긴 진짜 맛있습니다. 이제 호텔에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요. 또 이게 세븐일레븐 커피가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제가 세븐일레븐에서 커피 한번 먹어보려고요. 어, 백십 엔 계산을 하고 컵을 넣은 뒤에 그래서 hot coffee regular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러면 커피가 나오기 시작한답니다. 추운 겨울날 따뜻한 몸을 녹여줄, 아, 차가운 몸을 녹여줄 커피. 짜잔, 다 나오면, 어, 아, 다 나와야 문을 열어주는구나. 우리나라처럼 했는데 기다릴 수 없음.
우리나라 율무차 나올 때 미리 다 빼가지고 밑에 물 다 새잖아. 과연 그 맛은? 나쁘지 않아요. 천 원 치고. <laughs> 근데 뭐 오천 원 맛은 기대하면 안 된다. 오늘도 열심히 먹고 놀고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내일은 집에 가는 날이라서 약간 착잡하기도 하지만 저희 집에 있는 강아지 볼 생각에 조금 기분이 좋은데요. 이제 들어가서 얼른 짐 싸고 집에 갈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류져니입니다. 오늘은 집으로 돌아가는 날이라서 안 먹고 뭐 안 먹고 공항 가면 배고프니까 편의점 가서 맛있는 것들만 쏙쏙 골라서 먹고 가려고요. 이렇게 도시락 등장! 계란이랑 덮밥, 닭고기 덮밥이랑 명란 마요 그라탕 구매했어요. 명란 치즈 그라탕. 명란 리조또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명란 리조또. 치킨 도시락입니다. 우리나라 강정면이 일본에서 그거에 딱 하던데. 여기서 그거란. 이제 정리를 하고 공항으로 가봅니다. 밥도 다 먹고 양치도 했고. 어쨌든 이번 일본 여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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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